어, 디알미니님 제가 인스타로 봤는데 복근이 너무 환상적이시더라고요.
네.
그 복근 어떻게 만드셨어요?
그 질문 진짜 많이 하시는데 복근은 으로 만듭니다, 여러분. 왜냐면 남자분 특히 내장지방 진짜 많잖아요. 다이어트의 구십은 뭐죠? 그쵸?
아닙니까?
가정의학과 선생님들 우리 강의 들으실 때 맨날 얘기하시잖아요.
네.
잘 안 빠진다고.
그쵸.
그래서 저도 경험을 해보니까 결국은 구십이긴 해요. 배 지방 안에 아무리 좋은 복근을 예쁘게 만들어놔도 안에서 보여지지 못하면 결국 안 보이는 거잖아요. 복근은 여러분 로 만듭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피부에 광이 나는 그날까지 피부과 전문의 닥터피부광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어, 디알미니 이종민 원장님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재활의학과 전문의 이종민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유튜브는 디알미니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인스타나 뭐 다양한 활동들, 촬영들에서도 뵙게 되었는데요. 전 현재 이제 대한민국 농구협회 국가대표 엠디디라고 하는 이제 파견 가는 팀닥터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산베어스 필드닥터, 그리고 블랙컴뱃에서 링닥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경력이 화려하신데 <laughs> 진짜 저희가 그 구독자님들 위해서 대단하신 분을 어렵게 모셨습니다. 오늘은 이 디알미니님과 함께 다이어트에 대해서 좀 전문적으로 알아볼 계획입니다. 제가 디알미니님을 어, 건강기능식품을 같이 공부하는 모임에서 이제 알게 됐고, 이분의 이제 인생 스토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듣게 되었는데, 과거에 이제 백 킬로그램 넘게 조금 살이 많이 찌셨다가 현재 보시는 이런 몸무게까지 체중을 감량하신 스토리를 가지고 있으세요. 과거에 아침마당이나 뭐 생로병사 이런 데도 출연을 하셨던 분인데, 오늘은 한번 그런 다이어트와 관련된 이야기, 어떻게 건강하게 다이어트 할 수 있는지 이런 얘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디알미니님 뵀을 때 과거에 백 킬로그램 이상 나갔다는 게 믿기지가 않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네. 네. 그쵸. 네, 다들 이거 다 거짓말이라고. 아니 근데 전 재활의학과 의사고 이거 굳이 왜 거짓말 할 게 없잖아요?
네. 아, 그쵸?
<laughs> 제가 사실은 저희 부모님이 어, 먹는 거 되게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한 번도 태어나서부터 날씬했던 적이 없어요.
음.
저희 부모님이 워낙 대식가고 먹는 거 좋아하기도 하고, 저는 근데 그래서 어렸을 때는 제가 뚱뚱하다 이런 거 몰랐어요. 제가 지금 키 백칠십이거든요. 제가 이게 초등학교 키예요. 쭉 몸무게가 높아지면서 그러면서 이제 제가 찬찬히 계속 쪘죠. 그리고 저는 재수도 하고 사수도 했었는데 재수를 결심할 때 그때 몸무게를 딱 재보니까 그때가 이제 백 킬로그램가 넘었던 것 같아요. 제가 찬찬히 세 자리가 넘으면서 더 이상 재지 않았기 때문에 <laughs> 사실 백 몇 킬로까지 쪘는지 모르겠지만 세 자리는 가봤다.
자연스럽게 원래 대식가 가정에서 태어나서 이제 먹다 보니까 살이 찌셨다.
네. 그래서 <laughs> 그죠?
그리고 또 공부하다 보니까 이제 좀 많이 찌셨다.
그쵸, 맞아요.
그러면 다이어트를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음, 대전과학고를 입학했는데 자퇴를 했어요.
어, 어,
제가 자퇴를 하고 이제 재수학원에 들어가게 됐는데 그 전까지는 친구들이 다 너무 착하고 좋아서 친구들이 아, 종민이는 귀여우니까 괜찮아 이렇게 다 토닥토닥해서 그걸 되게 순진하게 믿었어요. 다들 뭐 뚱뚱한 왕따를 당했을 거다, 다 미워했을 거다, 울면서 과자 먹는 무슨 영상들 있고 있잖아요. 좀 그런 게 없이 그냥 행복하게 어 그래?
어,
이러면서. 근데 제가 재수학원을 가게 됐는데 그때는 세상이 달라진 거예요. 약간 이런 무한 경쟁의 세계와. 그래서 제가 막 기침할 그래 뚱뚱한 애기치네 막 이렇게 하고, 그래서 친구들이 막 걱정이 된 거예요.
아,
그래서 막 종이야 너 좀 살 빼야 될 것 같아. 너의 건강을 위해서.
진짜 착한 친구다.
사설 어 친구들 다 그래서 그제서 어 내가 그 뚱뚱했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직면이 된 거죠. 전 사수를 했는데 사수를 하다 보니까 수능을 십일월에 보고 재입학인 이월까지가 텀이 있는 거예요. 짧게는 삼 개월, 길게는 사 개월인데 그때 운동을 집중적으로 했었어요.
네. 음.
그래서 제가 아 내가 뚱뚱하다 느낀 스무 살 때 처음으로 다이어트 시작한 거죠.
그러면은 스무 살이 돼서 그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사이에 그렇게 체중을 감량하신 거예요?
그건 아니고 제가 스무 살 때 그래서 처음으로 다이어트를 해보는 거예요.
네.
다이어트가 뭔지도 모르고.
아, 그때. 아, 그때 처음 해보신 거구나.
그쵸, 그쵸. 본격적으로 아 살을 빼야겠다 하면서 다이어트는 그때 처음 해본 거예요.
음.
어떻게 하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저희 아빠가 그 원래는 체육 특기생이고 태권도를 대학교 때까지 하신 분이에요.
아.
그래서 아 그럼 우선 헬스장에 가자.
음.
근데 아직은 너무 무거우니까 걷기만 해라. 걷기랑 자전거.
네.
그래서 이제 유산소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 거죠.
네네.
그런데 또 제가 성실하고 열심히 하는 타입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것밖에 할 줄 모르니까 아 그러면 걷기랑 유산소를 열심히 해야겠다 해서 하루에 여덟 시간씩 걸어요.
네.
그런데 식단이나 이런 것들을 잘 몰랐기 때문에 지금 생각하면 왜 그랬지 싶지만 그때 유행했던 뭐 고구마, 감자 이런 구황작물들 이런 것들을 먹어가면서, 근데 원래 양이 진짜 많았기 때문에 그래도 완벽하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식단을 못했었어요.
음.
그래도 사실은 한 그때만 해도 백 킬로그램에서 제가 팔십 킬로그램까지 뺐거든요.
오.
한 이십 킬로그램를 뺀 거죠.
한 세네 달 만에?
그쵸.
와, 많이 빼셨네요.
세네 달 만에 그 정도를 빼고 다시 이제 수능을 보러 간 거죠. 재수를 하러.
음, 하-
그리고 나서 재수도 일 년 열심히 했던 십 킬로그램가 쪘어요.
아, <laughs> 이십 킬로그램 빼고 십 킬로그램 찌고.
<laughs> 그쵸. 제가 구십 킬로그램대가 된 거죠. 근데 그때부터 사실은 조금 방법을 약간 알게 됐어요.
네.
식단이나 이런 것도 하게 되고 그 운동을 이렇게 열심히 하면 된다. 그러기도 했고, 그때는 뭐 한약도 먹어보고 그다음에 우리 다이어트 약 그런 식욕 조절 억제제도 먹어보고 막 그런 도움도 받아봤어요.
음. 음.
근데 그런 거는 사실은 식욕을 이겨내기 때문에 그게 의미가 없어서, 근데 그때 운동을 열심히 하면서 막 뭐 단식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면서 그때가 한 삼십 킬로그램를 뺐죠.
오.
그래서 제가 구십 킬로그램에서 드디어 이제 오십 킬로그램대로 들어온 게 들어왔었어요.
이야, 두 번째 해에.
네, 그리고 나서는 사실은 조금의 파동이 있었지만 지금까지 유지를 하고 있기는 해요.
아, 그때부터 이제 좀 유지를 하시고 있는 거구나.
네. 네, 그때부터 유지를 하긴 하지만 근데 사실은 유산소로만 빼면은 유지를 했을 때 한 번 먹었을 때 키로수가 갑자기 많이 늘어나는 거예요.
네.
왜냐면 그때는 너무 어렸고 젊었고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해도 체력이 버텨놨었어요.
네.
닭가슴살만 조금 먹으면서 하루 버티거나 뭐 안 먹거나 이런 식으로 단식을 하거나 하면서도 체력이 버텼기 때문에 그때 오십오 킬로그램가 되면서 친구들하고 술 먹고 잘 먹는다.
어.
제가 또 대식가니까 잘 먹는다 하면 오 킬로그램씩만 늘어있거나 그런, 예, 하루.
하루에.
왜냐면 막 밥도 많이 먹고 뭐 그런 안주도 많이 먹고 이러다 보니까 한 번 먹을 때 살이 확 찌는 거예요. 요즘에 말하면 부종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하면은 극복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연구를 많이 하게 된 거죠.
정말 이제 긴 그 다이어트 여정에 대해서 제가 다 들었는데, N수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다이어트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의대로 진학을 하셨는데, 이게 혹시 다이어트 한 경험이랑 의대로 진학하신 거랑 관련이 좀 있나요?
네. 그쵸. 아, 네, 있었어요. 제가 처음에 그 사수, 삼수를 하면서 온스타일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이 나왔어요. 오프라 윈프리 쇼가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오프라 윈프리가 다이어트 성공했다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미국의 다이어트 시장이 <laughs> 이렇게 크다니, 그러면 내가 이런 쪽을 좀 공부를 해서 미국 진출하자. <laughs> 욕심이 항상 크기 때문에 야심찬 계획을 갖고, 아, 그러면 내가 다이어트학을 좀 제대로 공부하려면 의대를 가야겠다 하면서 제가 의대를 진학을 하게 됐죠.
네. 다이어트에 대해서 제대로 공부하려고.
네, 그쵸, 그쵸.
야, 오늘 제가 진짜 제대로 된 분을 모셨네요. 그렇게 공부하면서 다이어트를 하셨는데 다이어트 하는 과정에서 혹시 요요를 겪진 않으셨어요?
우리 닥터강님 뚱뚱해 보신 적 없으시죠?
네. 저도 사실 고등학교 때 팔십 킬로그램 이상 살이 쪘었어요.
오, 오, 그래요?
네.
그럼 다 다이어트 하신 거예요?
어, 다이어트 한 거예요.
대학 다니면서 하셨어요?
고등학교 때 했어요.
오, 고등학교 때 하셨어요?
네, 네.
그럼 그때 뭐로 하셨어요?
근데 제가 살을 뺀 게 조금 이제 바람직한 건 아니어서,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제 감기에 걸리면서 십 일 정도 아파서 거의 식사를 못 했어요.
오, 오, 네.
앓아 몸져 누웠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제가 그냥 아, 이참에 그냥 살이나 빼자.
역시 너무 똑똑. 서울대 아무나 가는 거 아닙니다.
네. 근데 그때 진짜 밥맛이 아예 없는 거예요.
어, 어,
너무 아프고, 그러니까 아프고 그냥 누워서 잠만 잤거든요. 공부도 안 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알아서 한 십, 한 오 킬로그램 정도 엄청 빠졌어요.
어, 어,
엄청 빠지고, 그때부터 제가 어, 다이어트 해야겠다. 그래서 하루에 뭐 한 1시간 정도 달리기도 많이 하고, 식사량도 저도 원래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어, 어,
고등학교 때 이제 제육 같은 거 나오면 막 한 세 그릇씩 먹었어요.
어,
그랬는데 그런 것도 이제 줄여서 밥 양도 엄청 줄이고 운동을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좀 체중을 많이 줄였죠.
어, 어,
그래서 고삼 때 거의 대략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에서 한 육십 킬로그램 초반대로 줄여서 계속 유지를 했었고, 그 다음에 대학교 가서 이제 또 절제가 풀리니까 술도 먹고 그러니까 또 한 칠십 킬로그램대까지 쪘다가 이제 저도 또 운동하는 동아리 들어가서 운동도 하고 뭐 식이조절도 하고 하면서 대략 육십 킬로그램대 후반에서 칠십 킬로그램대를 유지하다가 지금은 저는 이제 식사량을 정말 줄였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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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간에 뭐 일일 일식도 해보고 뭐 간헐적 단식도 해보고 여러 가지도 해봤고 또 운동도 많이 해봤고 지금은 육십 킬로그램 초반대에서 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어.
네.
어, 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식단만으로 줄였다가 저도 의대를 입학을 했어요.
네.
공부하고 스트레스 받으면 무조건 막 전 쪄요. 고삼 때 살 빼신 거 진짜 비인간적인 거예요. <laughs> 일반인들은 다 스트레스 받으면 막 먹습니다.
<laughs>
저도 그래서 해부학 때 갑자기 팔십 킬로그램까지 다시 쪘었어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소아비만이다 보니까 이 비만 유전자, 뭐 그리고 또 원래 지방세포도 많고 하다 보니까 그쵸.
그쵸. 약간 셀의 수가 늘어나니까, 그쵸?
그쵸. 세포가 이미 많기 때문에 먹는 족족 진짜 잘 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대학교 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들을 저도 경험하면서 운동을 본격적으로 해보려고 재활의학과를 선택한 것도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재활의학과 의사다 보니 아, 어떻게 해볼까 하다가 제가 사실 필라테스도 자격증도 따보고, 필라테스는 이제 코어를 잡아주지만 여자분들이 원하는 몸이 있어요.
야.
이렇게 막 모래시계 모양 그런 것들을 인스타를 딱 보던 중에 대회의 비키니 종목의 선수들이 이런 몸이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때 이제 제시 씨가 엉덩이를 뭐 데드리프트를 키웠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아, 내가 운동으로 관리가 될까 하면서 이제 저도 헬스를 시작을 해요.
음. 음.
대회도 뛰고 하면서 아, 정말 유지 가능한 다이어트가 뭔지에 대해서 지금도 공부를 해가는 중이지만 그런 것들을 하고 있어요. 원장님도 식단 하신댔잖아요. 저도 그 뒤로 식단을 하는 법을 좀 더 체계적으로 배웠어요.
네.
탄수화물, 뭐 단백질, 지방 이런 것들 계산해서 드시나요?
저는 계산해서 먹진 않고 탄수화물류를 저는 정말 조금 먹어요.
어,
아이스크림 콘 먹으면 그 정도 아이스크림 사이즈 있잖아요.
어,
밥을 그 정도 먹고요. 뭐 단백질류를 좀 많이 먹으려고 하고 요즘은 좀 콩류를 좀 많이 먹으려고 하고요.
어, 어,
예전에 이런 걸 잘 몰랐을 때는 밥은 줄였는데 고기를 좀 많이 먹었고요.
어,
근데 이제 공부를 저도 좀 하다 보니까 이제 레드 미트이 몸에 안 좋으니까 그래서 식물성 이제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이제 샐러드류 이런 거 많이 먹으려고 하고, 생선이나 또 견과류, 또 올리브 좀 몸에 좋은 것들 많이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어, 단백질. 음, 음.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저도 해보니까 탄수화물을 줄이면 줄일수록 살은 빨리 빠질 수 있어요.
네. 네.
하지만 이제 탄수화물 너무 영으로 줄이면 머리가 안 돌아가기 시작해요.
그쵸.
어, 기억이 안 나 이런 느낌으로.
그쵸.
일하기도 싫고.
그리고 우울해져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인성은 탄수화물이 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런 것처럼 너무 극단적으로 줄이는 거는 저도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laughs>
하지만 제가 대회를 뛸 때는 제가 체지방률 십사 퍼센트까지 줄였거든요.
야.
근데 남자분들은 십사 퍼센트보다 더 아래이신 분들 훨씬 많죠. 아마 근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체지방률이 원체 높기 때문에 이제 그 정도 줄여가는 것도 사실은 작을 수 있거든요.
그쵸. 네.
제가 대회를 뛸 때 정말 만약에 이제 빨리 빼야 될 때는 탄수화물 무탄으로도 가본 적도 있고 염분도 아예 끊어본 적도 있고 했는데 그런 건 다 유지 가능하지도 않고 뭐 몸에도 안 좋아요.
야. 그쵸.
제가 이천십팔 년도 대회를 뛰었을 때 무염으로 뛰었을 때는 우선 딱 끊자마자 뭐 조그마한 떡 같은 걸 먹어도 얼굴부터 엄청 부었었어요.
<laughs> 음.
그래서 그런 극단적인 식단은 별로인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제가 재작년에 비키니 대회를 뛸 때는 우선은 무탄을 하더라도 사이클을 돌려서 하루 이틀만 하거나 해서 빨리 유탄으로 돌려서 했었고요.
음.
지금 같은 경우는 저의 식단 구성은 일반적으로 혼자 챙겨 먹고 하다 보니까 도시락을 싸거나 그런 것들이 사실 어려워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간헐적 단식 플러스 제 기본적인 식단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요. 기본적인 제 식단을 지금 알려드리면 이제 유지어터로서 간헐적 단식 시간 어느 정도 가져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일이 끝나고 또 나머지 일들을 해야 되는 이제 정말 풀타임 일을 하다 보니까 저녁을 안 먹거나 아니면 저녁 이후의 시간에서 시-, 뭐 식사를 줄이거나 하는 건 너무 어려워서 차라리 저는 저녁 시간에서 최대한 빨리 식사를 끝내고 아침을 건너뛰긴 해요. 아침을 꼭 먹어라 뭐 이런 얘기도 있긴 하지만 뭐 사람이 사이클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음.
저는 우선은 뭐 일 끝나고 운동을 가야 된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때 이후에 피티를 받거나 하기 때문에 그러면 그 이후에 피티를 받고 식사를 해요.
음.
그렇게 해서 끝나고 나면 이제 아침까지 공복 시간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는 아침은 사실은 잘 안 먹고요. 그리고 점심을 먹을 때 저는 병원 식당 밥이 나오는데 회사에서 점심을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러면 원장님 이거 안 먹어야 되는, 사실 너무 아깝잖아요. 그럼 저는 간헐적 편식을 해라 말씀드려요. 그리고 제 습관은 병원에서 나온 식단을 쭉 보고 제가 먹을 수 있는 것과 먹, 먹을 수 없는 것으로 구별을 해요. 예를 들어서 돈가스 튀김 그런 건 안 먹어요.
음.
하지만 수육이 나왔다거나 아니면은 뭐 소고기 볶음 정도가 나왔다. 그럼 그 정도는 좀 먹고요. 만약에 돈가스 튀김이 단백질 구성으로 들어간 거거든요. 그러면 그런 것들은 평소에 제가 갖고 다니는 단백질 이런 닭가슴살 같은 것들을 아니면 없으면 나가서 사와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챙겨 먹고 나머지 김치류나 나물류들을 챙겨 먹는, 그래서 간헐적 편식 요렇게 하고요.
음.
외식도 마찬가지예요. 고기는 뭐 먹지만 거기에 나오는 뭐 냉면 같은 거 시켜 먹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된장찌개 밥 같은 것들을 많이 먹지 않는다거나 그런 것들을 줄여가는 걸 하고요. 저도 이제 촬영이 많거나 한다면 우선은 현미밥 햇반이 있어요. 이백 그램짜리가 있으면 그거 반 그릇, 그리고 저 샐러드 같은 것들을 여-, 주변에 사올 수 있다면 샐러드 하나, 그럼 옥수수류들도 제외하고 나머지 샐러드들, 그게 여유가 안 된다면 쿠팡 있잖아요. 그럼 전날에 그 방울토마토 같은 것들을 식혀놔요. 뭐 토마토나 오이류들 같은 것들을 보관이 편한 야채를 몇 개, 그리고 닭가슴살 하나, 이런 식으로 사이클을 돌리면 사실 빨리 빠질 수 있어요. 거기에 이제 플러스 뭐 영양제나 다른 것들을 조금 더 챙겨 먹으면서 지금 식단을 하고 있어요.
음. 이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식단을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어, 그럼 드실 때 이거 양은 어느 정도 드세요?
네, 정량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제가 뭐 밥을 해서 밥도 이렇게 나눠서 저희 밀프렙이라고 하거든요. 밀프렙도 해보고 했는데 이게 귀찮아서 지속 가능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햇반 같이 즉석밥을 시킨다면 고구마나 이런 것도 사실 귀찮아서 포장식을 기준으로 하고요. 햇반은 백 그램짜리가 있으면 칠십에서 백 그램짜리 한 팩 탄수화물 먹던지, 그게 아니면 이백 그램짜리가 싸면 그걸 사셔서 반을 나눠서 점심에 먹고 저녁에 먹고 이렇게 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닭가슴살도 백 그램짜리 한 팩이 있어요. 백 그램짜리 하나를 드시면 그게 한 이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이 있기 때문에 그거.
음.
제가 지금 이제 키로수로 따져서 하는데요. 단백질 섭취 기준 권고량이 킬로그램당 일 점 오에서 이 정도예요. 근데 저는 탄수화물량을 줄이기 때문에 단백질이나 지방량을 좀 늘려서 먹으려고 하고 있어서 만약에 백이십 그램짜리, 백오십 그램짜리가 괜찮은 제품이 있으면 이제 그거 하나, 아니면은 백 그램짜리 하나랑 계란 두 개나 한 개 요렇게 같이 챙겨 먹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야채나 과일에서 과일은 사실 많이 먹지는 않고, 과일을 정 먹고 싶으면은 식후에 붙여서 한두 개, 그렇지 않으면 과일은 전 일부러 사서 먹는 경우는 거의 없고, 야채는 샐러드 위주를 조그만한 것들을 하나씩 사서 추가해서 먹고 있어요. 내가 먹는 단백질 잘 모르겠다, 계산도 귀찮다 하시면 끼니당 한 팩은 챙겨 먹는다. 백 그램은 챙겨 먹는다.
네.
편하게는.
네.
그리고 이거 먹고 죽을 수도 있다 생각하시면 한 팩 반에서 두 팩 정도 드시고, 신장질환이나 당뇨 같은 게 없으시다면 정 계산이 어렵다 하시면 내 몸무게만큼의 단백질을 먹어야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쵸? 음.
거기에 내 몸무게의 한 배 반 정도, 많게는 남자분들은 두 배까지. 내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다 하면은 육십 그램에서 백이십 그램 사이를 먹는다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네. 아, 지금까지 이제 디알미니님과 함께 어떻게 해서 이제 살이 찌게 되었는지, 그리고 살을 빼게 된 계기는 무엇인지, 또 어떻게 다이어트를 실제로 하셨는지, 또 요요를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또 좀 더 구체적으로 식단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이런 거 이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어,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디알미니님과 함께 운동을 어떻게 하셨는지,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운동하면 좋은지 이런 것도 한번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어떤 보조제나 식품이나 혹은 어, 약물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볼 예정입니다. 다이어트 관심 있는 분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우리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